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서 이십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서 이십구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장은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제사장들의 입을 옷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제사장의 직분을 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제사장의 옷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으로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제사장들 가운데서 가장 우두머리가 되는 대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말합니다. 일반 제사장들의 옷은 사십 절에서 사십삼 절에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대제사장 아론이 입는 옷을 여섯 가지로 이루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지을 옷은 이러하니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어, 이미지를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대제사장의 그 옷의 어, 모양입니다. 안으로 통으로 된 어, 속옷과 겉옷 입고, 그리고 앞치마처럼 저기 생긴 것이 바로 에봇입니다. 그리고 그 에봇에 두르는 허리띠가 있고, 그리고 가슴에 판결 흉패라는 가슴띠를 또 에봇과 비슷한 형태로 짜여진 그 옷을 입고, 어, 그리고 머리에 저렇게 모자를 쓰고, 그 머리 모자 가운데, 어, 바로 판 흉, 흉패가 아니라 띠를 띠죠. 하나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어, 띠를 띠게 어, 됩니다. 저 옷을 어, 입은 모습을 보시면요, 완전히 입은 제사장의 모습, 다음 이미지 보겠습니다. 저렇게 어, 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머리, 가슴 에봇, 흉패, 옷을 띠게 되고요. 우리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요, 어, 저게 이제 대제사장, 앞에 있는 게 대제사장이고 뒤에 있는 것이 일반 제사장들이 통으로 짠 옷을 입은 어, 그러한 모습들입니다. 저 이미지를 어, 기억하시고 함께 내용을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에봇입니다. 에봇은 아까 앞치마처럼 생긴 모양인데, 어, 정확하게 어떤 모양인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실을 짜서 만들고 멜빵을 달아서 그것을 어깨에 둘러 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멜빵에 붉은 빛나는 보석인 호마노를 하나씩 달고 그 위에 열두 지파 이스라엘의 이름을 새겨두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이 에봇은 대제사장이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생각나도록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보면 가슴패, 이 패를 아까 가슴에 매는 패인데 판결 흉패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심판의 가슴패라고 합니다. 가로 세로 한 뼘씩 두 겹으로 어, 네모 반듯하게 주머니처럼 이 가슴에 거는 건데, 거기에 열두 지파 이름을 또 하나씩 새겨둔 열두 가지 보석을 네 줄로 박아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봇 위에 판결 흉패를 둡니다. 즉 대제사, 대제사장이 가슴에 이스라엘의 이름을 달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게 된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가슴패 주머니 안에는 우림과 둠밈을 넣어둔다라고 합니다. 이 우림과 둠밈이 어떤 모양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어떤 나무 모양이라고 하기도 하고 돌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우림은 빛이라는 뜻이고 둠밈은 완전함이라는 뜻입니다. 어, 백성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을 때, 그리고 어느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물을 때에 썼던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판결 흉패, 우림과 둠밈이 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일 절 이하에 보면 겉옷은 머리가 들어갈 구멍만 내어서 어깨에 걸쳐서 아래까지 통으로 입도록 짠 옷입니다. 한 가지 재밌는 것은 그 대제사장의 옷 아래에 보면 석류 모양의 방울이 달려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지성소에 들어가서 예배드리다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 움직이는 소리를 듣고 확인하는 거죠. 그 왜 방울을 달았습니까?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 그 거룩함에 대한 두려움이 그만큼 컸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 이하에 보면 머리에 수건을 두른 것처럼 관쪽 앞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아까 모자에 쓰고 앞에 붙이는 그 패를 만들어 붙였습니다. 이 관을 쓰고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예물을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드릴 수 있다라는 라는 것이었습니다. 삼십구 절에 속옷과 허리띠 만드는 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거룩한 옷에 대한 목적이 사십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옷은 크게 두 가지 기능을 합니다. 고대 사회 옷은 그 사람의 신분을 어, 나타냈습니다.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그 사람이 신분이 드러납니다. 그러면 제사, 제사장들은 누구의 신분으로 예배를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들의 신분입니다. 예수님의 신분으로만 제사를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옷의 기능은 몸을 가리는 겁니다. 부끄러움을 가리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처음에 벌거벗었는데 하나님이 그들이 서로의 부끄러움을 알게 되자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즉 그 가죽옷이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리는 겁니다. 짐승의 가죽을 잡아서 그 대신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리게 하는 것입니다. 아론과 그 자손들은 하나님이 지어주신 옷, 백성을 대표해서 드러나는 그 옷으로 제사장의 신분을 드러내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 옷을 통하여서 자신의 죄에 대한 부끄러움을 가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지어주신 부끄러움을 가리는 그 옷을 입어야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제사장이 자기 힘으로 자기 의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없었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옷 입은 신분과 거룩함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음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습니까? 우리의 의로, 우리의 죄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음으로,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향기로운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구약에는 제사장들이 그러한 하나님이 정해주신 특별한 옷을 입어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구약의 율법적인 모든 것들을 없애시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가로막고 있는 휘장을 무너뜨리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하셨고 그 피를 의지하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여, 우리는 죄인이지만 그 피를 의지하여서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 내가 의로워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피를 의지해서 주님의 그 공로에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십구 장으로 넘어갑니다. 제사장 일을 맡기, 맡기는 예식을 그 주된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입을 옷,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하여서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제사장 일을 맡기는 예식을 주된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제사장 맡기는 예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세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임식에 이러한 짐승들을 잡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제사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제사장들의 죄를 벗기는 제사, 곧 속죄제가 나오고 십팔 절에는 번제와 화제가 나옵니다. 이십사 절에는 요제가 나오고 이십팔 절에는 화목제와 거제물이 나옵니다. 그 외에도 이 절에 보면 고운 밀가루로 만들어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소제도 나와 있습니다. 제사장에게 그 제사장직을 맡기는 위임을 할 때 모세는 직접 그들이 앞, 하나님 앞에 나와서 행할 제사를 드림으로 제사장의 삶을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직분만 넘겨주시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대제사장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며 나와야 될지 그 위임식을 통하여서 경험하고 배우도록 제사에 참여하는 자로 그들을 먼저 가르치시고 세우고 있습니다. 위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위임해서 그 일을 실제적으로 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참고로 우리가 뒤로 넘어가면 레위기에 오 대 제사가 나오죠. 그 오 대 제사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가 있고, 또 제사의 방법으로 우리가 읽게 되면 나오는 것이 화제, 거제, 요제, 전제가 나옵니다. 화제라는 것은 태워서 드리는, 어, 그러한 의식을 말하고, 거제는 제물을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는 것, 요제는 제물을 들어서 흔들어서 내려놓는 것을 말하고요. 전제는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붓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시고 내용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덧붙일 것은 삼십팔 절 이하에 보면 매일 드리는 제사에 관해서 나옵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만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여기에 보면 아침 저녁으로 어린 양 한 마리씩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막에서 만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계신다는 사실을 늘 새롭게 하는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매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다는 것, 이 짐승의 희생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게 하고 나올 수 있다는 것, 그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가 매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새벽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바로 그런 시간입니다. 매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며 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선 존재라는 것, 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이 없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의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나를 만나주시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매일매일 새롭게 기억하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첫 시간을 드리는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제사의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의식과 제사장의 옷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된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서 이십구 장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